안녕하세요, 대원트럭 윤대표입니다. 안녕하세요, 대원트럭 윤대표입니다. 이 점 오 톤 냉동탑차 차량인데요. 경정비 완료 후 입고되었습니다. 간단하게 한번 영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올뉴마이티 이 점 오 톤 냉동탑차 차량입니다. 소개드리고 있는 차량은 이천십육 년 유월 최초 등록한 차량이고요. 현재 운행거리는 사만 팔천 킬로미터 조금 넘게 운행 중인 차량입니다. 신차 출고해서 자가용으로 운행한 차량인 만큼 그 주행거리가 매우 좋은 모습인데요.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상당히 좋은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슈퍼캡 모델의 고상 차량으로 출고된 차량입니다. 고상 차량이기 때문에 중량물 운반 시 용이하고요. 장거리 운행 시에도 더 용이하게 운행해 보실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입고하면서 경정비를 완료한 만큼 깨끗한 모습을 보실 수 있는 부분이고요. 조수석 쪽으로는 옆문이 시공되어져 있는 모습입니다. 물건을 싣고 내릴 때 편리하게 이용해 보시면 되는 부분이고요. 뒤쪽으로는 알루미늄 리프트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리프트는 유선과 무선 리모컨으로 작동이 가능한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아, 냉동탑차 차량으로 일반 카고트럭과는 다르게 적재 공간에 제약을 받는 부분이 조금 있는데요. 그래서 구매하시면서 제원 확인은 필수인 부분입니다. 소개드리고 있는 차량의 제원은 길이가 사천이백팔십 나오는 차량이고요. 높이가 천구백삼십, 넓이는 천구백십 나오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구매하시면서 첨부해드린 제원을 다시 한번 확인하시면 좋은 부분이고요. 이천십육 년식에 사만 팔천 킬로미터 운행 중인 이 점 오 톤 차량의 하부 프레임 모습입니다. 저희가 경정비를 완료해서 더 깨끗해진 모습을 보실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하지만 기본적으로 부식 많이 없었던 차량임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중량물 운반과 장거리 운행이 많은 이 점 오 톤 냉동 탑차입니다. 뒷타이어는 트레드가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상황이고요. 앞 타이어는 저희가 입고하면서 신품 타이어로 교체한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타이어 걱정 없이 운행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이천십육 년식 차량으로 유로식스 엔진에 백칠십 마력으로 출고된 차량이고요. 요소수와 매연 저감장치 기본적으로 장착되어서 출고된 차량으로 삼 등급 차량에 해당되는 부분입니다. 서울 및 수도권 이상 없이 진입이 가능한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조수석 쪽으로 옆문이 시공되어져 있는데요. 아, 물건을 싣고 내리기 좋도록 시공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바닥은 철판으로 보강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아, 벽면은 뭐 많은 기스가 없이 깨끗한 모습을 보실 수 있는 부분입니다. 아무래도 사만 팔천 킬로미터 운행한 차량으로 상태가 매우 좋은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 점 오 톤 올뉴마이티 냉동탑차 운전석 실내 모습입니다. 기본적으로 저희가 입고하면서 실내 클리닝까지 완료한 차량이고요. 사만 팔천 킬로미터의 일 인 신조 차량으로 보시는 순간 관리 잘 된 차량임을 아실 수 있는 부분입니다. 이천십육 년 유월 최초 등록한 차량이고요. 현재 운행거리는 사만 팔천 킬로미터 운행 중인 이 점 오 톤 냉동탑차 차량입니다. 경정비 완료된 만큼 깨끗한 모습을 보일 수 있는 차량이고요. 매장에 방문하시면 직접 실면 확인, 시운전 해보시고 구매 여부를 판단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 소개드리고 있는 냉동탑차 외에도 연식별, 톤수별로 다양한 냉동탑차를 보유 중에 있습니다. 냉동탑차 구매나 판매 시 궁금한 사항은 대원트럭으로 문의 주시면 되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